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생활 채널 객가 세상입니다. 이번 주 한 주도 아름답게 보내셨을까요? 날씨가 아주 덥고 비도 오고 힘든 날들이었습니다. 여의도 공원 쪽에 열기구가 이렇게 올라와서 영상으로 한번 담아 봤습니다. 성공은 누구나 관리할 수 있다. 하지만 실패를 관리할 줄 아는 사람은 소수다. 참된 성공은 그 소수의 몫이다. 자, 우리 참된 성공 한번 가보고요. 오늘도 식사 함께 가보시겠습니다. 경기도 부천시 원미구 부천로 198번 길 36 춘의 테크노파크 1차 102동에 위치한 한식 뷔페인데요. 춘의역 1번 출구에서 300m 정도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1번 출구에서 나오셔서 가구센터에서 우회전해서 올라가시겠는데요. 근처에 아주 많은 빌딩들이 있어서 많은 분들이 식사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주 가성비도 좋고요. 맛도 좋은 그런 식당인데요. 가는 길에 또 이 중간에 한식 뷔페도 좀 만나볼 수 있었고요. 이렇게 골목길 지나셔서 우회전, 좌회전 하시면 춘의 테크노파크를 만나시게 되는데 주변에 이렇게 많은 빌딩들이 모여 있습니다. 자, 함께 가실 곳 춘의 테크노파크 1인데요. 102동 지하에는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시켜드릴 밥드락 한식 뷔페가 구내식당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건물들이 많이 넓고 해서 많은 분들이 와서 식사를 하실 듯 한데요. 자, 춘의 테크노파크 그 맛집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층 로비를 통해서 들어가신 다음에 엘리베이터나 계단을 이용하시면 되는데요. 네, 이렇게 1층 로비로 들어가신 다음에 엘리베이터나 계단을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하 1층에는 밥드락 구내 식당이 이렇게 확인이 됩니다. 저는 이제 계단을 통해서 지하로 내려갔는데요. 이렇게 지하 1층으로 내려가시면 바로 만나게 됩니다. 밥드락 구내 식당을 오늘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침 간 날이 중복이었고요. 현금으로 계산하시면 6,500원에 또 식사를 할 수가 있고 운영 시간이 이렇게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이 그 초계국수, 갈릭떡, 산적구이, 감자떡, 청포묵 김가루 무침, 콩나물 무침, 양념 고추지, 배추김치, 리치, 시리얼 우유, 토스트, 탄산음료까지 많은 것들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한번 들어가서 바로 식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넓은 공간에 많은 분들 오셔서 식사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금 6,500원에 또 식사할 수 있다는 게 상당히 또 매력적으로 다가오는데요. 네, 적당히 담고 부족하시면 또 리필해 주세요 라고 하는 안내 문구가 또 가슴에 와닿습니다. 이렇게 또 백미밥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김치를 시작으로 해서 맛있게 음식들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녁 시간대인데요. 청포묵 김가루 무침이 또 준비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많이 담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콩나물 무침도 함께 하십니다. 아주 뭐 풍성한 느낌이고요. 예, 갈릭떡 산적구이가 함께 하십니다. 예, 맛있게 즐겁게 또 먹었고요. 양념고추지도 함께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감자떡이 또 이렇게 오늘 나와 있네요. 리즈, 네, 리츠라고도 하는데요. 옛날 양귀비가 즐겨 먹었던 중국 음식이기도 합니다. 아주 맛있게 또 먹었습니다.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데요. 국은, 초계국수는 이렇게 이제 식권 내시고 받아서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초복, 중복 다 우리 구내식당에서 맛있게 닭 요리를 먹게 되는군요. 항상 거하게 준비해서 이렇게 이제 식사를 하고 있는데요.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 점심시간이 11시에서 오후 2시까지고 저녁은 5시에서 6시 40분까지 월요일에서 금요일 운영을 하고 계시고요. 현금 가격으로는 6,500원, 카드는 7,000원에 식사를 하실 수가 있는데, 아무래도 이 근무를 하고 계신 분들은 10장씩 해서 6,300원에 식사를 하시고 계신 듯 합니다. 오랜만에 그 리츠를 또 맛봤는데요. 아주 좋았습니다. 오늘의 관건은 이게 초계 국수인데요. 닭도 풍부하게 나와 있었고요. 국수도 아주 뭐 양이 많았고, 저녁 식사라기보다는 이게 점심때 나왔어도 아주 뭐 좋지 않았겠나 싶은 생각을 해 봤습니다. 넉넉하게 푸짐하게 담아주셔서 아주 맛있는 저녁 식사를 했습니다. 밥드락 말고도 주변에 많은 구내식당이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중에서 밥드락 구내식당을 함께 하고 계십니다.
이제 밥 다 먹고 초계국수 먹는 모습을 좀 이렇게 영상으로 담아 봤습니다. 넉넉하니 아주 맛있게요. 아주 시원하게 먹었습니다. 간날이 중복인지도 모르고 <laughs> 맛있게 먹었네요. 주변에 계신 분들이나 아직 한번 방문하지 못하신 분들이 계시면 밥드락 구내식당 한번 오셔서 식사 이렇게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현금 6,500원에 맛있게 식사를 할 수 있습니다. 이 리츠는 당나라 때부터 지금까지 이어져 온 음식이기도 한데요. 그 마패 문화가 지금에 이르는 뭐 그런 느낌이라고 할까요? 예, 아주 오랜만에 또 이 리츠 맛있게 또 먹어봤습니다. 아주 괜찮은 저녁이었네요. 맛있게 즐겁게 저녁 식사 함께 나누었고요. 태식구는 저 끝쪽에 있습니다. 이 식당이 너무 넓어서 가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리기도 했습니다. 한강라면식 또 라면도 끓여 드실 수 있고요. 태식구 쪽에 가시면 수저 구분해 주시고 잔반 처리하신 다음에 식기 올려 주시면 깔끔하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아주 맛있는 저녁 식사를 하고 왔습니다. 예, 수저 구분해 놓아주시면 아주 감사합니다. 이외에도 이제 탄산음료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데요. 사이다로 한번 시원하게 한 잔 마시고 왔습니다. 다양한 먹거리가 준비가 되어 있어서 더욱 좋았던 것 같고요. 이건 말고도 이렇게 점심때 오시면은 이게 비빔밥 코너가 또 준비가 되어 있는데 저녁에는 운영을 안 하시는 듯 합니다. 물론 뭐 비벼 드실 수는 있을 것 같고요. 시리얼과 식빵이 또 준비가 되어 있어서 조금 놀랐는데요. 예, 또 시리얼 좋아하시는 분들과 토스트, 식빵 좋아하시는 분들 또 식빵 구워서 맛있게 한 끼 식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변에도 많은 구내 식당들이 위치를 하고 있겠습니다만 부천 춘의역 부근에 있는 밥드락 춘의 테크노파크 1차 102동 지하 1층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아직 맛보지 않으셨다면 방문하셔서 맛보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